최근 들어서 청소기 소음이 심해져서 헤드를 분리해서 청소를 한번 해보고 있었어요. 근데 진짜 진짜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 보이세요? 병뚜껑을 발견했습니다. 병뚜껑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, 어떻게 하지? 얘가 원인이었어요. 엄마 먹자. 아이고, 우리 출렁출렁. 에이, 너 거기 올라가면 밥 안 줄 거야. <laughs> 뭐, 출렁이 어디 가니? 응, 출렁이 잘 덮은데. 아이고, 다 안 했어. 봐봐, 잠깐만, 봐봐. 대신 잠깐만, 잠깐만.
이게 괜히 쌀 것도 없으면서 괜히 쌌네. 이, 이, 이만한 거 쌌어.
아, 뭐야.
<laughs>
어. 토끼니?
아.
집사 토끼였어?
힘 조절 실패했어. 이, 얘가 그랬어요?
어머, 얘, 얘. 아, 그 토끼 그런 거야?
응.
어! 아, 야, 얘 왜, 왜 그래, 왜 그래? 야, 청소기 방금 돌렸다고. 어머, 왜 그러는 거야?
야, 야, 잠깐만.
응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
띠로리.
띠로리.
짜식이가 다녀간 흔적. 야, 나 벌써 퀄리티부터 다르지 않냐?
눈알 있어.
어, 진짜 나는.
와, 생명을 만들었네.
그니까 대단하네, 대단해. 뭐.
아무 생각 없이. 뭘 만들지 모르겠다.
헐. 그 희열 느끼지 않아?
어, 소리가 별로 안 나.
그래?
자냐야. 별로 안 끌려? 자냐야?
너한테 <laughs> 끌리겠냐?
나방 같지 않아? 비주얼 혐인데? 어, 이게 좀 바퀴벌레 같아.
어, 야, 그래 좀 버려라. 으, 조용해. <laughs> 뭐 하는 거야?
어머, 야, 나 갑자기 못 보겠어. 얼른, 얼른 잘라, 다, 다, 다 잘라, 다 잘라. 어, 야, 진짜 못 보겠어.
타코야끼 먹어 있네.
어, 힐링, 힐링, 힐링. 난 아무 생각도 하지 않는다. 어, 나가 내 머릿속에서.
야, 너무 예쁘지 않아?
그러니까 잘 만들었네.
어, 잘.
소리, 어.
응.
삼십 개. 끝.
어, 코에 묻었다.
어디? 자식 일로 와봐.
응. 코에 하나 묻었어.
아, 아, 어, 떼졌다.